민트맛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 주 돌변 타이커스로 나갑시다. 깨야겠다 이제. 놀 만큼 놀았잖아. 깨야지 이제.
와주셨군요, 사령관님.
놀 만큼 놀았잖아. 볼 만큼 봤고 즐길 만큼 즐겼으니까 깰 시간이 되었다.
아몬이 곧 이 사원을 공격할 것입니다. 사원 활성화가 시작됐지만 완전히 그때까지 이 사원을 지키는 것이 그대의 주 목표입니다.
아직 볼 만큼 보지 못했어요? 그만 봐! 그만 봐, 그만. 그냥 깨버릴라니까 그냥 보세요. 내가 아직 상대방 빌드가 뭔지 안 나와서 모르겠는데, 불곰이랑 베가는 내가 봤을 때 필수고, 시리우스랑 세븐 상황 봐서. 근데 시리우스 정도는 있어야 될 것 같아. 네메시스 딸 때 시리우스만큼 편한 게 없거든. 자, 일단 저그는 아니고 넉스도 나쁘진 않을 것 같긴 한데 쿨 타임 줄여가지고 빨리빨리 스킬 쓰는 그런 그림. 근데 그거지. 과연 넉스 업글까지 찍을 만큼 시간이 되냐 안 되냐, 이것이 차이지. 중장비 안 찍으면 넉스 겁나 필요 없을 것 같아.
적 병력이 우리 기지를 노리고 있다. 정신 똑바로 차려.
자, 뭐냐.
반드시 시간 낭.
광전사 토스? 토스 좋지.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한다면 로봇을 선택해.
일단은 이 정도는 그냥 때려 잡아도 돼. 잡히네. 아, 보행거수 로공토스 나왔습니다. 뺐으면 되지.
시간 낭비하지 마라. 알았다고.
불산투샥.
오지랖 넓기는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자, 멀티 빨리빨리 활성하고 선 오딘 업글 찍는다.
광물이 부족해. 광물이 부족해.
선 오딘 업글 찍는다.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쫄았다 이 말이야, 선 오딘은.
광물이 모자라.
어이, 쫄아부렸다 이거야.
광물이 부족해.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어디 보자. 이러면 쌤 쓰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안정적으로 할 거면은 블레이즈 하나 쓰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
사원이 곧 활성화 준비가 끝날 것입니다.
베가, 시리우스, 넉스, 블레이즈 할까?
당장 튀어와.
그럼 6마리고요. 넉스 빼자.
바보는 약도 없지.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광물이
여러분 지금 네메시스 원은 공세도 아니야. 개쉬운 공세야. 이건 선블레이즈 가는 게 낫겠다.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광물이 모자라.
아, 포탈 뺏겨요? 아, 시간 제한 포탈도 뺏겨?
광물이
선블레이즈다 이것들아.
바보는 시간 난 나쁜 남자야.
공허 분쇄자가 사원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시간 제한이라
그대가 이 공격을 끝내야 합니다.
노바 밤까마귀 터렛이 뺏기던 거 안 뺏기던 거 안 뺏겼던 거 같은데?
한다면 한다.
민트 특징 블레이즈 겁나 좋아함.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시간 낭비.
공허 분쇄자가 제거되었습니다.
맞아, 궁금하면 해봐야지. 안 뽑아 나는. <laughs>
가서 도와줘. 이가 가스가 없어.
3탱커 빌드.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이게 덩치가 빨리 뽑을수록 뭔가 시간에 쫓기는 느낌이 없어서 좋아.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하나야 행복이다. 시간 낭비하지 마라.
개소리였구요. 개 아프구요.
사원 주위 천정석들의 반응이 심상치 않습니다. 안전을 위하여 천정석을 제거하는 게 좋겠습니다.
<laughs> 아니 씨.
동맹이 전투 중이야.
열받게 하지 마라.
시간이 개쫓기고요. 겁나 아프고요.
함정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laughs> 블레이즈 왜 갔는지 모르겠다고요? 그러게 왜 갔냐 나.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왜 갔지? 왜 갔을까?
업그레이드 완료.
그러니까 블레이즈 산마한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업그레이드 끝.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불선마할 거야!
가스가 없어.
나는 남들이랑 다른 길을 간다.
교전을 펼치고 있어.
일로와! 아무도 나의 길을 막지 못해!
성능 좀 볼까? 내가 얻는 건 뭐지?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전투 중이야.
반드시 한다.
아무도 내 길을 막지 못해!
베스핀 가스가 더 급해.
으아, 불선마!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알았다고. 오지랖 넓긴
에라, 니카라도 뽑는다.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제가 뽑아야지, 양심상.
베스핀 가스가 없.
<laughs>
반드시 한다.
혼종 에너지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죽여주지. 도와줘.
사원이 계획대로 준비되고 있습니다. 굳건하게 방어하십시오.
버텨! 버티란 말이야.
사원이 공허 분쇄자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사원이 너무 큰 피해를 받기 전에 놈을 처치하십시오.
왜 도와주러 오는 척하다 말아요. 페이크로 도와주러 오시네.
알았다고. 나쁜 남자야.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
니카라! 나는 남들과는 다른 빌드를 가겠어. 니카라까지 부른다.
난 나쁜 남자.
<laughs>
열받게 하지 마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시간 낭비하지 마라. 형님이라고
위치를 표시합니다.
가만, 니카라!
처치해야지.
마라. 알았다고.
한평생 싸우기 위한 빌드 다시. <laughs>
광물이 더 필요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평생을 싸웠습니다.
생각해보지. 한다면 한다. 형님이라고 불러줘.
공허 분쇄자의 소멸이 확인되었습니다.
내가 얻는 건 뭐지?
적대적 타이커스 소환이 감지되었습니다.
대공 지금 타이커스밖에 없는 건 실화냐?
하면
광물이 모자라.
반드시
나나나나나.
한다면 한다.
적 소환이 감지되었습니다.
멸자가 살아남지를 못해요.
형님이라고 열받게 하지 마라.
가자 얘들아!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광물이 부족해.
방어는 약점을 한다.
못 뺏어져요. 안 뺏어져, 시스템상으로.
시간 낭비.
공허 분쇄자 처치 완료.
열받게 하지 마라.
천정석 하나가 산산조각 났습니다.
그러고 보니 오딘 쿨 타임 진작 돌아가는데 왜 안 쓰고 있었냐?
이제 두 개 남았습니다.
시간 낭비하지 마라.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광물이 부족해.
<clears throat>
경고. 혼종이 감지되었습니다.
공방업을 잘 눌러야 돼.
이야, 고생 좀 했는데.
그래야지 블레이즈가 살아남는단 말이야.
광물이 모자라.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써야겠어.
킹레이즈.
반드시
야, 죽을 때까지 싸운다. 죽을 때까지 싸워. 니네가 죽던지 내가 죽던지 죽는 거야. 뭐고 누군가는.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시간 낭비.
용서하지 않아. 용서하지 않아.
나쁜 남자. 열받게 하지 마라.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도망가면 시간 낭비하지 마라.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대공이 네메시스가 안 와. 대공이 이렇게 많이 필요가 없어요.
적대적 프로토스 소환이 감지되었습니다.
네메시스가 많이 안 와. 아예 안 오는 건 아닌데.
시간 낭비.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무슨 말이 필요하겠어?
죽어!
적 소환이 감지되었습니다.
타이커스의 자력은 뭐가 있지? 뭐가 있을까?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업그레이드 끝.
적 소환이 감지되었습니다.
뭐 있어? 그냥 패 죽이면 되지.
가스가 부족해.
계속 사원을 지키십시오.
나 지금 가서 포마 깨고 와야겠다.
거의 다 됐습니다. 공허 분쇄자 여러 마리가 사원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놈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뜻이야.
깨고 갈 수 있을까?
불안정한 청정석이 이제 하나밖에 안 남았습니다.
누가 블레이즈가 안 좋다 하였는가? 갓레이즈 이거를.
새로운 행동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우리 킹갈레이즈 무시하지 말라고요, 님들.
공허 분쇄기를 설치했습니다.
아,
청정석이 파괴된 건 가슴 아프지만 해야 할 일이었습니다.
이게 뭐야, 씨. <laughs> 괴물이 되어버렸네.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니카라 언제 죽었어?
우리 유닛 저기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이걸 sad ending 기다린다고? 아, 괜찮아. 버틸 수 있어.
아몬의 병력이 사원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블레이즈는 버틸 수 있어.
아몬이 이미 사원에 막대한 피해를
야, 고기방패!
방어하십시오.
아! Fuck you!
잘 싸우셨습니다.
Fuck you! 블레이즈, fuck you! Fuck fuck! 꼬우면 블레이즈 쓰시던가! 꼬우면 블레이즈 쓰시던가! 아, 법규를 준수하십시오, 여러분들.